포장 전문점에서 선물 상자 한 개를 포장하는데 리본테이프 85cm가 필요합니다. 리본테이프 10m로는 몇 상자를 포장할 수 있을까요?
뭐지, 뭐지?
나누어 볼까요?
히히.
1m는 100cm이므로 10m는 1000cm입니다.
오케이.
리본테이프 1000cm를 85cm씩 나누어 주면 선물 상자는 11개 포장할 수 있고 리본 테이프는 65cm가 남습니다.
히히.
올림, 버림, 반올림 중에서 무엇을 사용해야 할까요?
버림.
그렇죠.
Good.
85cm가 온전히 필요하므로 65cm는 사용할 수가 없겠네요.
그렇군요.
모자란 수치는 쓸 수가 없으므로 버림을 사용합니다.
오케이.
답은 11개입니다.
수퍼키즈.
Come on!